한국인 최다 우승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최종 합계 18언더파를 기록해
13언더파 203타로 우승하며
안선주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레전드에 있었을 때의 모습은 제가 직접 겪지 못했지만 진짜 골프하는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레전드다.
24ストローク、大変な記録でございます。안선주選手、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写真撮影の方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언니를 알게 된 부분에 대해서 제 인생에서 정말 감사한 분이라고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예민한 선수처럼 보일지 몰라도 골프 선수가 아닌 여자 안선주는 되게 여성스럽다.
어릴 적 테니스를 먼저 시작한 그녀는 박세리 선수의 퍼포먼스에 끌려 골프로 전향하였다. 골프채를 잡은 지 5개월, 엄청난 퍼포먼스로 80타의 벽을 깬 골프 천재였다. 그녀는 또래 선수 최나연, 박인비 두 골프 천재에게 뒤지지 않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
한국에 있었을 때는 정말 2인자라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진짜 그만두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일본에 가서는 정말 잘했지만 잘한 만큼 그만큼 공허함이 너무 크더라고요. 타국에서 내가 진짜로 정말로 마음으로 의존하는 사람 하나 없이 이렇게 있었을 때 내가 여기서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고, 그냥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뭐 하려고 내가 여기 와가지고 혼자 이러고 있을까? 시합하고 샤워하고 이제 머리 말리려고 이제 거울 앞에 딱 앉아있으면 그냥 또 얼굴을 보고 있으면 그냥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
JLPGA로 건너가 영광스러운 성과를 이루었지만 가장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그녀. 혼자 모든 것을 감당했던 그녀의 고난과 영광을 진열장에 전시되어 있는 트로피가 말해준다. 그런 골프 선수 안선주가 걸어온 인생을 그녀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린 후배들이 대변해준다.
경쟁을 하는 동반자죠. <laughs> 같은 목표를 향해.
제가 바라는 건 저는 언니가 투어를 정말 더 오래 많이 뛰셔서 저와 함께 진짜 즐겁게 투어를 오래 뛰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언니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의 작은 바람은 언니가 이렇게 함께 한국 투어에서 좀 오래 투어 생활을 하시면서 좀 즐겁게 좀 저희 후배들이랑 시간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겉으론 차가워 보여도 후배들에겐 한없이 따뜻한 선배이자 언니고 함께 필드를 뛰는 캐디에게는 든든한 동반자다.
실질적으로 지금 가장 최고령자잖아요. 최고령자지만 아직도 경쟁력이 충분히 있고 미스를 해도 충분히 리커버리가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제 시합을 위한 본격적인 연습 라운딩을 시작한다. 연습 라운딩은 대회 전 코스를 어떻게 공략할지 사전에 파악하는 시간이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일. 그것은 젊은 선수들과 경쟁하기 위해 줄어든 비거리를 극복하는 것. 연습 라운딩 중 캐디를 자처하는 후배 선수의 어머님에게 선배로서의 진심 어린 조언도 아끼지 않는다.
선주 프로님 좋죠.
어떤 면에서 좋으세요?
그냥 뭐 뭐라 해야 될까. 애기 엄마로서 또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그런 모습에서.
체중 감량과 출산 후 몸의 변화로 프로 골퍼로서의 핸디캡이 많지만 그 핸디캡을 노련함으로 극복하는 현역 최고의 레전드. 최고 전성기가 지나고 시간이 흘러 이젠 제3의 전성기라 말하는 그녀. 그녀는 이제 노련함으로 후배들과의 치열한 경쟁을 이어나간다. 그런 그녀를 존경하는 정지민 프로의 이야기를 들어본다.
모두가 그렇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감히 따라갈 수 있는 업적인가 <laughs> 그런 정말 레전드 <laughs> 그 자체이시고, 어찌됐든 제가 개인적으로 알게 된 지는 어떻게 보면 얼마 되진 않았는데 골프 선수로서도 그리고 사람으로서 아, 이 정도 사람이어서 골프 선수로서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랐구나를 저는 솔직히 많이 깨달을 때가 많거든요.
선배 선수이자 인생 선배인 얼마 남지 않은 선수 생활을 보내고 있는 안선주 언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앞으로 언니의 선수 생활이 얼마나 더 <laughs> 지속될지, 그리고 언니가 얼마나 더 저와 함께 투어 생활을 하실지는 제가 감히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남은 투어 생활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투어 생활이 좀 더 즐거웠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아프지 않고 좀 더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이 크고, 어찌됐든 은퇴를 <laughs> 하신다면 제2의 인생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네 이웃이자 언니인 안선주 선수에게 박현경 선수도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한다.
안녕하세요. 저 현경이에요. 또 이렇게 처음으로 언니한테 영상 편지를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제가 항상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언니한테 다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저는 언니를 만나고 나서 언니랑 가까워지고 정말 언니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고 성장해가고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정말 저한테는 너무 은인 같은 분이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영상으로 저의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언니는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언니가 정말 저와 함께 이 투어를 정말 행복하게 즐겁게 오래 뛰셨으면 좋겠는데 언니가 언제까지 하고 싶어 하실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의 작은 바람이라면 언니랑 정말 오랜 시간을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꼭 남은 언니가 투어를 그만두는 그날까지 언니의 또 목표를 꼭 이루시고 그만두시기를 정말 많이 응원하고 있고요. 남은 투어 생활도 정말 언니 잘 따르고 언니랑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투어 열심히 보낼 테니 지금처럼 저 잘 챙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난 20년 동안 앞만 보고 달려온 진정한 레전드 안선주. 통산 35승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달성했다.
엄마 사랑해줘. 엄마 사랑해.
그녀의 선수로서 마지막 목표는 쌍둥이 아이들과 함께 들어올릴 우승 트로피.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인간 안선주의 비상을 기대한다.
Exciting sports, SMT Sports.